사무엘상 16장 6절부터 13절까지. 예, 오늘은 나를 아시고 인정해 주시고 높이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을 함께 좀 살펴볼 계획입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나를 아시고 인정해 주시고 높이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네, 아멘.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인 다윗을 세우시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아시고 인정해 주시고 높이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며 큰 은혜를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다윗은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은 크게 지금 사람들에게 알려진 존재가 아닙니다. 유명한 존재가 아니에요. 그리고 참으로 그 부모조차도 자랑스럽게 내세울 만한 그런 아들로서 인정을 못 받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고 그의 형제들조차도 알아주지 아니하고 또한 그 부모조차도 자기가 낳아서 기른 자식임에도 불구하고 알아주지 아니했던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단 말이죠. 그리고 그 다윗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다는 말입니다. 그가 어디에 있었으며 무엇을 하고 있었고 또 어떠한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있었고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보면 성경에 이 이새가 사무엘 앞에 자기의 아들들 일곱을 내어놓지만 말째인 이 다윗 여덟째는 굳이 데려올 필요를 느끼지 못할 만큼 어떤 면에서는 내세울 만한 것이 없어서 혹은 어떤 면에서는 감추고 싶었는지를 모르는 어떤 그런 취급을 받고 그런 대접을 받았던 그러한 다윗입니다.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입술을 통해서 정확하게 찾으십니다. 이새에게 묻습니다. 여기 있는 아들이 너의 전부 다냐? 라고 묻습니다. 11절에 보면 또 이새에게 이르되 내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내 아들들이냐? 여기 외에는 또 다른 아들이 없느냐? 이런 질문이에요. 이때 이새의 대답을 들어보십시오. 이새가 가로되 아직 말째가 남아있는데 그가 양을 지키나이다. 이 어감이 이렇습니다. 하나 있긴 있는데요. 그 양이나 치는 애인데 여기 일곱 형들 가운데에서 없으면 걔는 볼 것도 없어요. 뭐 이런 어떤 의미가, 뉘앙스가 담겨져 있는 지금 이런 그 답변이에요.
자, 그런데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불러서 나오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자기 자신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못하고 오히려 천대받고 오히려 그저 양이나 치는 그러한 인물로 전락해버린 이 소년 다윗, 얼마나 고독했으며 얼마나 쓸쓸했고 또 얼마나 민망하고 얼마나 처량했을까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그를 데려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윗을 알고 계셨어요. 다윗이 왔을 때 하나님은 그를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이가 그다. 이가 그다. 바로 이가 그다. 사무엘아, 내가 말하던 그 애가 바로 얘다. 내가 말하던 바로 그 애가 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무명한 자로서 정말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날 것 같이 생각되어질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십니다. 아무도 몰라줘요. 아무도 알아주는 이 없어요. 아무도 나에게 관심을 두는 이가 없어요. 아무도 나를 진심으로 대해주는 이가 없어요. 정말 나라는 존재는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가치가 없고 집안에서조차도 가치가 없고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바로 그러한 존재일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신다. 믿습니까? 예, 오늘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알고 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참 이름도 없는 한 소년 다윗, 부모와 형제로부터 천대받고 인정받지 못했던 한 소년 다윗, 참으로 미천해서 정말 그가 가진 놀라운 능력과 그가 가진 재능과 그 마음속에 피칸 감고 있는 담대함을 전혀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소년 다윗의 모든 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를 불러내십니다. 그를 불러내셔서 하나님 그 속에 있는 잠재력을 드디어 하나씩 하나씩 펼쳐 보이는데 얼마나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 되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아십니다. 나를 아십니다. 그럼요. 나의 외로움을 아시고요. 나의 억울함을 아시고요. 불공평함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내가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라는 것 하나님은 아십니다. 내가 이렇게 내 인생을 끝낼 수 없다는 것 내 하나님은 아십니다. 여러분의 그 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세요. 여러분의 그 마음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알기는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 대답하십니다. 물론 내가 알고 말고 내가 모르면 누가 알겠느냐. 너를 낳아준 부모는 혹시 너를 몰라줄지 몰라도 나는 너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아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나를 인정해 주십니다. 나를 인정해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요, 사람들은 나를 오해할 수도 있어요. 또 나의 진면목을 모를 수도 있어요. 내 속에 숨겨져 있는 진실된 내 마음의 진실을 모를 수도 있어요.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정말 부모님을 위해서 어떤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내 형제들을 위해서, 또 내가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내가 목사님을 위해서, 내가 성도들을 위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데도 종종 내 마음과는 다르게 행동하는 나의 모습들을 보면서 나를 비난하고 정죄하고 혹은 나를 업수이 여기고 인정해 주지 않고 나를 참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그 모습들 속에서 종종 우리는 참 마음에 큰 상처를 받기도 하고 이게 뭔가 하는 참 우울한 심정과 특별히 가을바람이 불면 더 마음이 심란해지면서 쓸쓸해지고 고독해지기 마련인데, 그러나 여러분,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세상 사람 날 인정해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인정해 주십니다. 나는 네 마음의 그 선량함을 안다. 나는 네 마음에 깊이 있는 그 마음을 안다. 네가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 네가 교회를 섬기는 마음, 네가 지체들을 섬기는 마음, 참으로 네 가슴에서부터 진정으로 소망하는 바가 정말로 오로지 주님을 위해서 몸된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 나라의 큰 주역이 되고 싶어하는 그 심정, 나는 그 심정을 나는 이해한다. 나는 네 그 마음을 인정해 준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그 마음을 인정해 주십니다. 다윗의 진가를 식구들은 몰랐어요. 아버지는 그 형제들을 소개하는 마당에 아들을 다윗을 소개하지 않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아버지 심부름을 받아서 전쟁터에 나갔던 그 다윗을 보고 형들은 네가 뭐하러 여기 왔느냐? 여기가 놀이터인 줄 아느냐? 여기서 무슨 장난을 하고 있느냐? 이 철딱서니 없는 녀석아! 그러면서 그 다윗을 무시하고 업수이 여기면서 굉장히 귀찮아하고 창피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들이 나를 창피해하고 나를 심란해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배가 좀 나왔다고, 머리가 좀 벗겨졌다고, 좀 키가 작다고, 좀 눈이 좀 찢어졌다고. 네, 다 나네. <laughs> 여러분, 왜 가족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습니까? 왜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결국은 외모와 신장을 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요, 사람들이 내 진가를 몰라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를 했고, 내가 얼마나 그 분야에 대해서 많은 것을 갖추고 있고, 또 내가 얼마나 지혜롭고, 얼마나 내가 참 성실하고, 얼마나 내가 충성스러운 사람인지 세상은 나의 그러한 중심을 파악하고 세상은 나의 그러한 중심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고 일단 보이는 것을 가지고 나를 평가해버려요. 소위 그래서 몸짱이니, 그 다음에 또 무슨 짱이니? 얼짱이니. 예, 그래가지고 요즘요, 일단은 여자들은 이쁘고 볼 일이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지금 현재? 왜냐하면 오죽하면은 그러잖아요. 잘생긴 여자가 뭐든지 하면 다 용서가 되잖아요. 그러나 못생긴 여자가 아무리 잘해도 인정을 못 받는 이런 시대에 지금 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게 가슴 아픈 시대예요. 결혼을 하려고 해도 말이에요. 일단은 남자는 잘생겨야 되고 여자는 예뻐야 된다. 아무리 아니라고 별소리 다 하고 뭐 따뜻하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 무슨 뭐 날 사랑해주기만 하면 돼요. 뭐 별별 소리 다 해도 결국은 보면은 거기에 뭐가 있어요? 예, 외모가 있더라 그 말이에요. 이게 외모지상주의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외모와 신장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사람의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아신단 말이에요. 저것은 잘생겼어도 참 성질머리가 개떡 같은데 나는 비록 못생겼을지라도 내 마음은 풍부하고 넓은 거 주님이 아셔요. 할렐루야. 그래요. 예. 내가 좀 몸은 좀 이렇게 좀 나왔을지 몰라도 몸만 나온 게 아니라 마음도 그만큼 나와서 넉넉해. 아, 주님이 아셔요. 그래, 내가 네 마음 넉넉한 거 아신다. 할렐루야. 다 아셔요. 그래, 네가 외모는 네가 조금 떨어질지 모르지만은 네가 그 어느 누구 어떤 전문가에 비해도 그 실력 조금도 뒤지지 않고 너는 참으로 어느 회사든지 너를 잡으면은 그 회사는 땡 잡은 것이다. 나는 그 사실을 안다. 할렐루야. 주님 아신다. 여러분, 이새와 그 형제들은 이 다윗을 말이에요. 너는 양을 치는 목동으로 참 적합하다라고 양치기로 내몰았지만은 하나님은 아니다. 그는 참으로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 될 사람이다. 주님은 그 다윗의 왕됨을 보셨단 말이에요. 아신단 말이에요. 주님이 인정해 주셔요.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 사람들, 부모님들, 형제들, 남편이, 아내가, 동료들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는다고요. 그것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실망하고 낙심하고 그것 때문에 속 끓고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시비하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십니다. 믿습니까? 네. 그리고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은 결국 때가 되면 나를 어떻게 하십니까? 높이십니다. 할렐루야. 때가 되면 결국 나를 높이시는 그 하나님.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해 열려 있고요. 정말 순수하고 맑고 깨끗하게 정직하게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으면은요, 언젠가 주님께서는 때가 되면 나를 높이신단 말이에요. 오늘 이 양지기 소년, 이 다윗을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를 많은 식구들 보는 앞에서 기름을 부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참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서요, 정말 머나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일가 친척 하나 없는 저 먼 외국 땅 이집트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거기서 그나마 또 감옥에 들어갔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정말 요셉이라는 존재 자체가 인생에서 지워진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요셉이 홀로 자기를 생각할 때, 자신의 처지를 생각할 때, 자신의 입장을 생각할 때 자기 자신은 어떤 존재겠어요? 완전히 잊혀진 존재예요. 잊혀진 세월이 아니라 잊혀진 존재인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며 산다고 말이에요. 내가 여기 있는 줄 아무도 모를 거야. 누가 알아주겠어요? 또 누가 내가 거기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겠어요? 아무도 나를 몰라주고 아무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을 때 나의 결백함을, 참으로 나의 그 진실됨을 알아주지 못하고 억울하게 내가 이 감옥에 와서 여기서 정말 잊혀진 존재로, 심지어는 철석같이 그 꿈의 몽을 해주니까 내가 이 꿈의 몽을 잘해주면 내가 너를 왕 앞에서 내가 살려주겠다, 너의 억울함을 내가 분명히 해결해 주겠다라고 철떡같이 약속해 줘놓고 그 술 맡은 관원장이 말이에요, 딱 다시금 직위가 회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잊혀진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나됨을 아시고 나의 나됨을 인정해 주시고 나의 나됨에 꼭 필요한 곳에 하나님 부르셔서 나를 높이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세요. 믿으세요. 화려한 인생을 보내고 있었던 모세요. 차기 대권을 꿈꿀 수 있는 그런 높은 위치에 있었지만은요, 그가 저 미디안이라는 곳에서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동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그의 존재는 40년이라는 세월 속에 묻혀버렸어요. 세월 속에 묻혀진 이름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제 모세라는 이름을 떠올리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거론하지도 않습니다. 아니, 어쩌면 모세라는 이름 자체가 생소한 이름일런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잊혀진 존재가 되어진 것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모세가 한때 이집트의 왕자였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아니 어쩌면 자신조차도 과연 그런 때가 있었던 것인가? 그게 사실인가? 혹은 꿈에 있었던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되질 만큼 너무 어색하고 자신의 그러한 처지가 이제는 무기력하게 받아들여지고 더 이상의 어떤 소망이 없이 정말 나는 이렇게 끝나는 것이 마땅하구나 하고 자기의 인생의 운명을 그저 소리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가시덤불 가운데 큰 불길을 보이시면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너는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라. 너는 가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 그 잊혀진 이름 모세를 부르시면서 모세에게 너는 가서 내 백성을 저 애굽으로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내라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이시며 사명을 맡기신다고 말해요. 모세가 무슨 백이 있었어요? 모세가 무슨 연줄이 있었어요? 무슨 인맥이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연줄도 인맥도 그는 가진 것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보내신 곳 미디안, 당신이 보내셔서 40년 동안 지켜보시고 관찰하시면서 모세의 그 마음과 됨됨이를 정확하게 꿰뚫어보고 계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 됐다 판단하시고 하나님은 그 모세를 정확한 시기에 하나님의 때에, 모세는 이미 늦었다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제 내 인생 끝났다, 종쳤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야 하고 부르셨어요. 그를 40년 동안 위대하게 쓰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찮은 존재처럼 여겨집니까? 실제로 사실 내놓을 만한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내 처지, 내 이 처지 속에서 누구하고 비교를 하겠습니까? 동창회 모임이 있다 그러면 참 가기 싫어요. 점점 점점 나이를 먹을수록 동창회 모임이 그렇게 마음이 부담스럽고, 참 가서 또 그들에게서 한마디 듣고 오면은 정말 나보다 못했던 것이 잘 나간 것 같고, 내가 더 뛰어난 것 같고, 내가 더 잘난 것 같은데 나는 어쩌다 이 모양 이 꼴로 이렇게 되어졌는가 라고 생각되어지면요, 그만 그 마음속에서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이요, 정말 인생 살맛 안 난다 그 말이에요. 아무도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아요. 아니 복음이 있다고 하면서, 아니 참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아니 지금까지 그렇게 신실하게 복음을 잡고 정말 타협하지 않고 정말 외길로 걸어갔다고 하면서 왜 여전히 그 모양이냐고, 왜 여전히 그 꼴이냐고, 오히려 빈정거리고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천시하고 천대하고, 누군가 그렇게 말할지라도, 그래서 양이나 치고 앉아있어라 그렇게 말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들을 알고 너희들의 그 수준을 안다. 주님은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내가 너희들을 쓸 날이 올 것이다. 언젠간 때가 되면 너희들을 크게 높이는 그날이 올 것이다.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이실 겁니다. 믿습니까? 네, 믿으세요. 믿으세요.